명절하면 떠오르는 곳, 바로 천안시 전통 재래시장인데요. 이 천안시 전통 재래시장은 신선한 채소류, 제철 과일, 각종 수산물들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늘 시장 안이 활기로 가득 넘쳐난다고 합니다. 그럼 인심 좋고 맛도 좋은 시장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언제나 품질 좋고 저렴한 상품이 가득한 곳. 볼거리, 먹을거리는 물론 상인들의 넉넉한 인심까지 가득한 전통 재래시장. 오랜 세월 동안 자리를 지켜온 전통 재래시장에는 고장의 숨결과 추억이 녹아있는 것은 물론 대형마트에서는 느낄 수 없는 활력과 인심도 넘쳐나는데요. 믿음으로 사고 품질을 반해 다시 찾는 곳이 바로 전통 재래시장입니다.
시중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면서요. 물건의 질은 시장이라고 뭐 값싸고 그런 거보다도 좋아요. 어, 품질 면에서도 예, 최상급이고 뭐 일반 마트보다 못하다고 그런 인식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철 과일도 가득! 달달한 향과 고운 빛깔만 봐도 품질은 백 퍼센트 보장이겠죠? 신선하고 다양한 해산물을 구경하는 곳도 전통 재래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미인데요. 제철을 맞은 싱싱한 생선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어 해산물 코너는 언제나 인기 만점.
싱싱하고 가격도 싸고 덤도 주시고 좋죠.
곧 민족 대명절 설이 찾아오는데요. 저렴한 가격은 물론 흥정도 가능한 재래시장에서 명절을 준비하는 분들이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저렴하게 장도 보고 넉넉한 인심과 사람 사이의 정을 느낄 수 있는 곳. 전통 재래시장에는 지역 주민과 상인들의 하루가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물건이 싱싱하고 싸고 저렴하고 친절하게 잘해주니까. <laughs>
장을 보고 나니 출출하시다고요? 전통 재래시장의 또 다른 묘미, 바로 먹방 아닐까요? 지나가는 발길도 멈추게 할 맛난 먹거리들도 골목골목 가득한데요. 시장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별별 음식들. 노릇노릇 정성스레 부쳐지는 녹두전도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저렴하고 먹거리가 많아요. 아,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 이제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이 이웃 같고 그래서 오는 거예요, 여기요.
전통 재래시장에 오세요.
이번 설 명절 준비는 이곳 천안시 전통 재래시장에서 한상 가득 푸짐하게 준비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지금까지 천안시 전통 재래시장이었습니다.